안녕하세요. 지금은 24년 4월 13일 토요일 밤 8시 50분 정도 됐습니다. 지금 저희 아파트 계단을 오르락내리락 하고 있고요. 계단 올라갔다 내려갔다 운동하고 있어요. 왜냐면 제가 한 두세 달 동안 좀 마음이 힘들어서 막 먹었거든요. 그리고 운동도 열심히 했었는데 안 하고 그랬더니 한 20kg, 30kg 찐 것 같아요. 49kg였거든요. 근데 오늘 몸무게 재보니까 67.3kg예요. 67.3kg. 놀랍죠? 근데 몸무게를 재지 않아도 느낌으로 알고 있었어요. 더 나갈 수도 있다고도 생각을 했었고, 그래서 우선 자각을 했고, 날도 너무 따뜻해졌어요. 그래서 옷도 시원하게 입고 싶은데 맞는 옷이 없는 거예요. 그래서 따뜻한 겨울 바지 한 세 가지 돌려가면서 그것만 입고 맨날 뻔한 반팔티, 조금 넉넉한 거 그것만 입고, 그래서 속상했어요. 옷 예쁘게 입는 것도 되게 좋아하거든요. 꾸미는 거 좋아하고, 근데 아무것도 꾸밀 수가 없어서 빨리 다이어트를 다시 해야겠다 싶었죠. 제가 이 계단 운동 원래 쭉 했어요. 한 1년 9개월 정도 전에 처음 시작을 해서 그냥 집에서 쉽게 하고 싶을 때 아무 제약 없이 할 수 있고 이거 하면 좋겠다 생각했죠. 그래서 그때 먹는 것도 조절했지만 계단 운동하면서 살을 많이 뺐거든요. 되게 좋았었고, 그래서 바로 다시 계단 운동 시작했어요. 오늘 갑자기 느껴서 지체하지 않고 바로 나왔습니다. 예쁘게 멋있게 또 다이어트 잘 성공해서 예쁜 옷 입고 제 원래 예쁜 모습 다 드러나게 해서 좋은 데 놀러가서 가족들이랑 사진도 많이 찍고 활발하게 활동하면서 살고 싶어요. 지켜봐주세요. 화이팅!